여러분 안녕, 하나야. 어, 벨보아는 다음번에 살 거고, 어, 이번에 안, 어, 내가 외갓집을 갔다 왔거든. 외갓집을 갔다 왔는데 내가 이제 얘 또 외갓집에 다이소가 가까운 데가 있었어. 그래가지고 내가 좀 이거 다이소에서 산 것들을 하- 이건 원래 우리 집에 있던 거야. 우리 집에 있던 걸 한번 확인해보세요. 자, 첫 번째 이건 포카. 내가 저번에 알려줬었지. 이런 포카 다 치웠어. 어, 이것도 포카인데 다 치웠어. 다 치운 게 너무 많아. 다이어리는 안 가져갔어. 왜냐면 나만 아는 거니까. 진아도 몰라. 우리 가족들도 몰라. 내가 만든 포카 이런 거 대충 그렸어 그냥. 아, 왜냐면 너무 손 보면 한 시간 두 시간이 걸린단 말이야. 자, 내가 쇼츠로 막 유튜브 그림 올리는 것들은 내가 한 시간 두 시간 해가지고 하는 거지. 어, 요거 요거 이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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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봐봐 얘들아. 이 보니 다 얼굴 안 나오지? 어, 어? 야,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불 끄고 올게. 자, 불을 껐어요. 네, 위를 올려다 볼게요. 나 얼굴 안 나오지? 나 얼굴 안 나오지? 이따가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어. 아, 안 돼. 아, 아, 빛. 아, 아, 빛. 이거, 이거, 이거 보이니? 얘들아? 보이니, 이거? 이거 보이니, 얘들아? 이거? 아니, 사카, 아니까또, 카카카, 카와이. 아니, 사카, 아리가또, 카카카, 카와이. 짱구가 근데 귀엽다는 건 아니고, 그냥 그 노래가 생각나서. 아, 어, 얼굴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아, 다시 불에 또 이제 길어 가야 길어 가야 치치치치치. 이거는 이렇게 생긴 통이야. 이거는 아이, 내 폰이야. 미요 마 미요. 어, 그리고 카드야, 카드. 내가 그냥 이거 카드 통인데 내가 그냥 혹시 몰라서 가져왔어. 이거요. 이거. 어, 이거는 던져버리고, 어, 통은 예, 내가 제대로 어, 보여줄게. 다이소 사온 거. 잠깐만. 이거는 너무 큰 거라 화면에 안 들어가 다. 응? 까맣지? 화면에 안 들어가 이거. 얼굴도 안 나와 이거. 너무 커가지고. 내가 보여줄게.
우리 같이 대청소를 할 거야. 다이소 대청소. 이거를, 이거 고양이 방석인데, 어, 귀도 있어, 귀도. 오늘, 어, 귀도 있어, 귀. 어, 귀엽지? 어, 귀여우면 된 거야. 그러니까 날려버려! 여기에서 주춤하고 있는 우리 것들. 자, 이렇게 열어볼게. 자, 공개했습니다. 어, 오늘 인형들 집도 만들어줄 거야. 지금 얘네가, 어? 같이 방 쓴다고 너무 싫다고 아주 제잘제잘, 어, 집사 이것 좀 해줘. 막 제잘제잘 거리고 있어, 진짜. 어, 내가 저번에는 말을 못했잖아? 어, 인형계 할 땐 내가 말을 못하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말을 해줄게. 슈퍼. <gasps> 아, 러블리, 아, 큐티, 아, 오케이. 그리고 요거 티비가 없어가지고 대신 <laughs> 그림을 했고, 요건 뭐 창고야, 창고. 요거, 요거 안에 열면 근데 귀찮아. 요거 내가 방 오늘 아침에 했던 요거는 의자지. 어, 얘네들 으이구 저 게으름. 내가 이따가 방, 어, 왜 그런지, 바, 왜 같이 방 쓰기 싫은지 인터뷰를 할게. 어, 이번에 두둥 이렇게 봉투. 우리 이렇게 봉투는 다시 다 넣어줄게요. 네, 이제 여기 넣었어요. 그렇지. 바보처럼 아니 하늘을 멍하니 바보처럼 돌고 돌고 돌아 내기는 중이야. 자, 어, 귀엽지 않니? 어? 이것도 다시 이거 다 넣어줄게. 이것도 열면은 와, 귀엽다. 이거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렇게 메모지 같은 거 이렇게 귀엽지? 다시 여기다 넣어줄게요. 여기 통 스티커도 있어. 근데 스티커 딴 데에다 쓸 거야. 아, 맞다. 저번에 요거 살 때도 스티커가 있더라. 근데 있어. 근데 그게 없어. 근데 그거 어차피 안, 안 보이잖아. 스티커를 붙여도. 이쪽은 이미 붙였거든. 이쪽 한 곳. 요거 여기. 근데 그쪽은 안 붙였잖아. 그거 스티커가 있었는데 그 스티커가 어 이거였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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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충 보여줄 거야. 나는 귀찮으니까. 아니 그냥 제대로 보여줄게. 어차피 이거 넣어야 돼. 아이, 대충 해가지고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릴지도 몰라. 유튜브 시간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얘가 생겼어. 요거 다 스티커야. 어, 궁금해하실 분도 있는데 이것도 다 스티커입니다. 스티커로 꽉 찼습니다. 응. 들어가! 잘 들어갔어. 귀여워.
자, 이거 인형집, 인형집이니까 여기다 놔둘게. 응. 자, 그런 다음에 우리 하늘에 멍하니 바보처럼. 아, 잠깐만, 이거. 아, 이 통 좀 잠깐 치울게. 아, 여기 한 개 비슷한 거 더 있었어. 어, 이거 그건데? 틀린 그림을 찾아보시오. 틀린 그림. 요거는 막 빼고 여기에서 틀린 그림을 찾아보시오. <laughs> 자, 어, 이거 유튜브 손, 유튜브 손, 이거 유튜브 손, 이렇게. 이게 유튜브 손이다. 유튜브 손. 아, 다 가려! 자, 어, 이제 안 소개해준 게, 어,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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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바람 불면 나오는 건데, 이거 터지면은 대청소. 어. 아, 형광펜 내가 있긴 한데, 이렇게 생긴 형광펜은 없거든. 아, 이렇게 생긴 거 없으면 된 거야. 뽀각, 뽀각, 뽀각. 어, 벌써 칠 분 삼십팔 초인데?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춘식이, 내가 춘식이 양말 딴 데서 또 샀는데, 근데 지금 빨래하고 있어가지고 보여, 못 보여줘. 다음번에 시간 있으면 보여줄게. 어? 어머, what? 자, 음, 큐, 큐티 깜찍한 우리 이렇게 포카도 꾸밀 수 있죠. 어, 이거 내가 포카 할 때 많이 자주 나오는 것 같아. 자, 내가 이걸 치웠어. 왜냐? 음, 지금 아주 중요한 작업을 해야 돼. 아니, 지금 이거 왜 쏟아졌는데요, 화장실에? 아, 이거 잘못 넣었어, 계속 반. 하늘에 멍하니 봐. 오케이. 가고, 요거는 이러, 이거 내가 지금 끼고 있는 거 팔뚝이랑 이거 팔뚝에 넣는 거고. 자, 여기 소개해줄게. 여기는, 어, 내 에어팟이고, 요거는 정, 진아와 우정 팔찌 어딨어? 어, 어. 진아. 야, 아, 우정 팔찌. 근데 진아는 이걸 뽀개버렸대, 진짜. 짜증나게도. 어, 이런 거고. 이건 도장. 이거는 인형들 옷들이야. 그리고 이 숟가락은 뭐냐면 인형들이 쓰는 숟가락. 자, 오, 오늘 아침에 나왔던 우리 이 쇼핑카트와 화장대. 화장대 이거 열어보면, 아, 잠깐만. 화장대 열어보면 이런 게 있어.
그리고 보물상자에는 뭐 그냥 작은 거 조그만 거 들어. 야, 이 집이 너무 이쁘고 너무 귀엽긴 하지만 지금 채널 파손을 해야 되거든. 내가 해줄게. 일단 불을 딱 켜고. 얘들아, 일어나렴. 오늘은 너네들이 어 원래는 너네들이 목이 없어 말을 안 했잖아? 나처럼? 어? 근데 일어나. 오늘 너네들이 말할 수 있어. 일어나. 일어나, 춘식. 야, 춘식 한마디 해주세요. 제 방을 꼭 갖겠습니다. 어, 아, 현타. 자, 우리. 아, 잠깐만 떨어졌어. 자, 참이 말해주세요. 제 방을 꼭 갖겠습니다. 이거 꼭 해야 되는 거야? 현타 오는데. 마지막으로 핑냥, 핑냥씨! <clears throat> 제 방은 제 겁니다! 여기 방을 제 걸로 만들고 딴 데서 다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자, 경쟁적이죠. 네? 치열해요, 치열해. 네. 자, 아, 자, 어, 빠빠빠빠, 빠빠빠밤, 예, 안녕하세요. 에스비케이, 어, 하나 기자입니다. 네, 오늘 이 세 분을 모셔봤는데요. 왜 같이 방을 쓰기 싫은지, 왜 굳이 내 돈을 써가지고, 어? 왜 그래야 되는지, 내 돈이 아니지만 엄마 돈이지만, 응? 쿡쿡쿡쿡. 자, 우리 참이씨, 무슨 이유로 저분들과 같이 방을 쓰기 싫어하는 거죠? 아니, 저, 쟤네들 너무, 예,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인데요. 수준 낮은 애들이랑 어떻게 같은 방을 써요? 자, 남매의 사연이었습니다. 뭐 수준 낮다고? 아니, 저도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수준 낮은 애들이랑 어떻게, 예, 삽니까? 예, 어, 쟤는, 어, 어, 제가 첫째인데 여기 집에서요. 집사님, 제가 여기 집에서 첫째예요. 저기요, 하나 집사님. 예, 소감 잘 들었고요. 여기서 막 날뛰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저분들이 계속 저한테 수준 떨어지는 수준새라고 막 놀리고 처음에는 저 막 싫어하고 한 입도 안 주고 간식 진짜 저 몰래 숨기기만 하고 간식. 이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잼민이라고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유치원생이지.
자, 이렇게 잘 들어봤는데요. 네, 그래가지고 이, 이거 제일 큰 방을 가질 사람, 요거 뚜껑과 요거 지금 이 큰 방을 가질 사람, 그리고 이거 제일 작은 방을 가질 사람, 그리고 중간 정도 크기의 원래 방을 가질 사람 중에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방. 어, 이 방에는 제가 인테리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인테리어 한 다음에 다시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한 후에 다시 만나요. 좀 치울게요. 였다, 였다, 였다 좀. 네, 한 방을 완성했습니다. 네, 이쁜가요? 네, 막 사람한테 물어보죠. 이쁜가요? 어, 네. 이쁜 분도 있고 안 이쁜 분도 있다네요. 네. 이분, 어, 먼저 사실 분 있습니까? 조용. 아, 그렇군요. 그럼 이따가 게임을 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 방은 원래부터 있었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대망의 이 방을 꾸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우리 방을 다 만들었습니다. 방을. 방이 이제, 어, 작은 사이즈, 중간 사이즈, 너 망했다. 여러분, 제, 저의 하는 모습에 지켜봐 주세요. 아, 따다라라라라. 아, 내복 나오니까 한 몇 장 있어. 아, 이거 다시 해야 돼. 하나가 좋을까? 그래, 하나가 하자, 하나. 어? 두 개 하면 더 이상해. 하나만 하자. 아니야, 아니야. 춘식이가 이거 할 것 같으니까. 춘식이는 이, 이 의자 세 개면 충분해. 근데 두 개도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이거, 이거 제대로 각도 놓느라 엄청 고생했는데 이게 뭐야? 아, 제대로 각도. 각도 잠깐만. 각도 제대로. 아, 각도, 아이! 얼굴 나와? 안 나오지? 네, 많이 바보죠.
어, 잠깐만, 잠깐만, 컵, 컵, 컵. 오케이. 네, 여러분 됐습니다. 자, 빅 사이즈 이렇게 있는데요. 자, 처음에 우리 어, 어, 게임을 해봅시다. 네. 가위가위보. 와. 와, 너. 와, 너. 오라고. 처음에 가위가위보. 따단. 우리 참이씨 뭐 낼 건가요? 오늘 너무 길어가지고 편집을 못하겠어요, 여러분. 게다가 여러분, 죄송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 자, 세 명이서 읽어볼게요. 안내빠리 강낭콩. 어, 춘식이는 <laughs> 이제 가위를 냈어요. 가위, 가위. 이거, 이거. 일, 이, 가위. <laughs> 가위를 냈네요. 어, 우리 핑냥이 또 가위를 냈어요. 예. 하지만 참이는 손이 없기 때문에 손, 어, 참이가 진 걸로 할게요. 너무 얍삽이 하지만. 참아, 냈다. 너는 여기 좀 있어. 여기에 있어. 손 없는 네가. 자, 손 없는 자. 어, 잠깐만. 나를 탓하지 말라. 왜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잠깐만. 안 돼! 응, 됐다. 예, 우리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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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서 이제, 어, 묵찌빠를 할게요. 묵찌빠, 찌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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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빠. 어, 우리 춘식님이 이겼어요. 답정너, 요하나. 이제, 우리 핑냥님이 이제 들어가서 여기를 해야겠네요. 아무튼 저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 집 중에. 그쵸? 자, 우리 핑냥씨. 핑냥씨는 여기서 주무시고 계세요. 어, 어. 이렇게. 핑냥씨. 옳지. 옳지. 아니, 더 공간 넓어졌네. 아이, 이뻐. 자, 그리고 이 빅 사이즈는 우리 우리 춘식님이 차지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 안 나오지, 내부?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살짝만 더 끌어당겨줘.
너한테 살짝만 더 끌어당기면은 내 목이 안 나올 거야. 오케이. 안 나와, 안 나와. 자, 우리 춘식님은 이불 벗겨서 덮으시고, 우리 춘식님이 이제 왕이 된 거라고 생각하세요. 춘식이가 어차피 첫째니까. 어, 지금 팔토시, 팔토시를 해도 계속 내려가. 어, 진짜. 어, 뚜껑! 저기 뚜껑 어디 갔어요? 뚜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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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뚜껑 어디 갔냐? 뚜껑 잠깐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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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러분, 뚜껑 찾은 다음에 다시 만나요. <clears throat> 여러분, 뚜껑이 여기 안에 있었어요. 아, 너무 놀랐어요. 아, 뚜껑이 여기 아래 있는 것도 모르고 괜히 오버하다 끝났어. 아, 닫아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봤을 때 이쁘죠? 그러면 갖다 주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너네들이 이사한 거 다 마음에 드니? 참이는 마음에 안 들겠지만. 자, 첫 번째 우리 참이 외로 쓸쓸한 참이부터 볼게요. 참이 것부터. 어, 참아, 괜찮니? 거기 안은 좀 좋니? 네, 좋아요. 그럼 됐단다. 어, 가자. 어, 춘식아, 그 방 행복하지? 예, 너무 행복해요. 응, 그럼 된 거야. 자, 우리, 어, 우리 핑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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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핑냥씨, 헤이, 헤이, 핑냥씨. 저기요, 핑냥씨. 진짜 가족들 없어졌다. 아, 씨! 저 욕한 거 아니에요. 씨라고 한 거예요. 저는 씨를 가끔씩 셰비라고 한답니다. 그러면 춘식이, 아니, 춘식 다 마음에 든대. 참이 빼고. 그러면 안녕. 다음에 인형기로 돌아올게.